현재 황영웅의 상해 전과 논란은 화제가 되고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끌고 있다. 황영웅의 충격 과거를 폭로했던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 외에 황영웅의 전여친과 지인들도 나서 그의 폭행 과거를 공개했다. 특히 한 익명 제보자는 황영웅이 자폐증을 가진 친구를 괴롭혔던 일을 폭로할 뿐만 아니라 황영웅 아버지에 대해 언급했다. 그는 형, 아버지가 조폭적이라고 제 어깨동무를 하며 학교할 때 그 이야기하며 담배 피우시던 모습이 훤하시네요라고 말했다. 이로 인해 황영웅 아버지 조폭설이 쏟아지고 있다. 이에 대해 더 자세한 소식이 아직 밝혀지지 않는 상황인데 황영웅의 공식 입장문을 보면 이상한 점이 보일 수 있다. 황영웅은 입장문에서 지금 이 순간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라지고 싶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평생 못난 아들 뒷바라지하며 살아오신 어머니와 생계를 꾸리는 엄마를 대신해서 저를 돌봐주신 할머님을 생각하여 용기 내어 공개적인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라는 글을 적었다. 하지만 그는 왜 아버지를 빼고 어머니와 할머니만 언급했나? 과거 황영웅은 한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아버지를 언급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바 있다. 당시 그는 지난 28년 동안 아버지에게 정말 많은 찬밥 취급을 받았다며 중학교 3학년 때 예고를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헛소리 말고 공부나 해라라고 하셨다. 인문계를 갔지만 적응도 못했고 전학도 갔다라며 아버지가 자신에게는 엄했다고 말을 이었다. 또한 저는 주워온 자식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으나 동생에게는 한없이 천사 같은 아버지였던 것 같다. 동생이 뭘 하고 싶다고 하면 용돈까지 쥐어주셨다. 동생이 운동하겠다고 하니 바로 흔쾌히 허락했다. 같은 예체능인데 왜 동생은 되고 저는 안 됐을까? 정말 많은 생각을 했다라고 덧붙였다. 이에 대해 네티즌은 그 아버지가 있어서 황영웅이 그렇게 된 거 이상하지 않아? 황영웅 아버지, 진짜 무섭네 등 다양한 의견을 드러냈다.